다 보고 구독, 좋아요 눌러 주세요.
아까 그 엑스트라들 집. 맨날 빵 먹는 것도 이젠 지겨워.
그럼 졸면맨 요리를 시켜 먹자.
난 영양 졸라면.
난 소고기 졸라면. 여보세요. 여기 착하게 사는 애들 집인데요. 영양 졸라면이랑 소고기 졸라면 배달이요. 서비스로 졸라면 한 봉지 주면 안 되나요? 생으로 부셔부셔 먹으려고요.
졸라면 서비스는 좀 그런데요.
주문이군. 무슨 라면을 주문하든가.
영양 졸라면이랑 소고기 졸라면이요.
탁월한 선택이군. 근데 자네 누군가? 요즘 우리 집에 자주 오던데.
저 쿵후맨이잖아요.
아, 맞다. 자, 그럼 라면 요리를 시작하자.
네.
그럼 요리 사전을 가지고 와라.
요리 사전이요? 토요일에 가지고 가셨잖아요.
토요일? 토요일이면 내가 정신병원에 가는 날인데.
새로운 요리를 개발하신다고 가지고 가셨는데 또 깜빡하시는 거 아니에요?
새로운 요리? 난 머리가 안 좋아져서 더 이상 새로운 요리를 만들 수가 없는데.
그럼 그때 요리 사전을 가져간 사람은 누구죠?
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 잃어버린 거지? 내 비법이 담긴 요리 사전을 잃어버리다니. 당장 나가서 찾아와!
어허!
찾을 때까지 들어올 생각은 하지도 마!
분위기 안 좋다. 일단 나가자.
아, 쟤는 또 어디 나가는 거야?
며칠째 요리 사전의 행방을 찾지 못하던 쿵후맨. 그러던 어느 날, 그때 졸면맨의 행동이 좀 이상하긴 했는데. 어? 저게 뭐지? 라면? 두건맨이 언제 라면집을 차렸지? 뭔가 수상해.
여기 영양 졸라면 빨리 주세요.
네, 나갑니다.
여기 너무 비싸.
이제 여기 아니면 이런 거 먹지도 못해요. 이제 졸면맨은 이런 거 못 만들어요.
형아, 한 그릇 더.
어? 선글라스맨이 어떻게 알았지? 혹시
졸면맨은 왜 라면을 못 만드는 거지?
이놈들이 요리 사전을 빼돌려서 장사를 해? 당장 찾아와야겠군. <laughs> 두건맨 나와! 다 알고 왔으니 순순히 나와서 요리 사전 내놔!
누구쇼?
에이, 받아라!
아이고!
어? 건달프? 여긴 두건맨 집인데?
왜 때려 이놈아? 이 집이 싸게 나와서 내가 샀어. 왜? 아, 나도 재테크 좀 해서 노후 대책을 좀 세우든가 뭐 하든가 해야지.
노후 대책이요? 그건 진즉에 준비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? 근데 두건맨이 어디로 이사 갔는지 아세요?
두건맨이 이사한 집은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가면 된다. 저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면 안 돼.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행운을 빌어.
바이바이! 어? 이게 뭐야? 아니, 저 동상은 또 뭐야?
두건맨 요새? 두건맨 요새? 웃기고 있네.
<laughs> 검객맨 옷이 다 찢어졌네. <laughs>
받아라 도둑놈들!
누가 나의 독서를 방해하는 거냐? 독서는 마음의 한식이라는 말도 모르냐? 아니야, 분식이었던가?
헛소리!
아하! 아, 왜 때려?
안 때릴게. 요리사전 내놔.
그냥 줄 거면 힘들게 훔치지도 않았다. 이 요새도 요리사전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거지. 일 층은 내 담당이니까 내가 상대해주지.
내 쌍절곤 맛 좀 봐라.
아, 아까 맛 봤어.
어딜 도망가? 덤비라며.
아, 사실 농담이야.
요리사전만 주면 그냥 갈게.
아, 여기 있네. 내 주걱.
주걱? 이건 아니잖아. 이건 아니잖아.
이게 보통 주걱으로 보이냐? 이게 그 유명한 거무거무 주걱이다. 거무거무.
뭐 이런 주걱이 다 있어. <laughs>
여기가 괜히 요새가 아니거든.
거미맨 무슨 일이야?
선글라스맨도 무장하고 왔네.
안 되겠다. 일단 후퇴다.
다시는 오지 마.
요리사전은 우리 거다.
<laughs> 두고 보자. 요리사전이 두건맨 손에 넘어가다니 이 일을 어쩌지?